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전복을 가지고 여러가지 요리를 한번 해봤어요. 겨울이 끝나고 봄이 오는데 몸에 좋은 것으로 몸을 깨우시라고요. 숯불을 피우고 전복을 손질한 후에 껍질째 통째로 집어넣었어요. 살짝 익혀준 다음에 버터를 위에 올리고 뚜껑을 닫은 다음에 열어주면 10분도 안 걸립니다. 전복의 살이 얼마나 또 실한지 반 썰어서 입에 넣었는데도 불구하고 딱 만족한 식감을 보여줬어요. 포장지 뜯어서 부어주면 살짝 꺼먹거든요. 솔로 빡빡빡빡 문질러주시면 하얘져요. 또 살아있는 전복을 물에 살짝 데치면 구멍 송송송 난데 수저를 푹 집어넣으면 이렇게 쉽게 까집니다. 이빨도 마찬가지예요. 손으로 꾹 눌러주면 이렇게 튀어나와요. 버려주고 표고버섯과 함께 간장과 볶아줘도 맛있고요. 참기름만 두르고 소금 살짝 간해서 드시는 것도 편하고요. 전복 내장은 갈아서 불린 찹쌀 위에 부어주고 중불에서 살살살살 저어주시면 죽이 금방 돼요. 이렇게 또 전복 내장죽 몸보신 해주고요. 전복 넣고 버섯 넣고 알밥 넣고 물 부어서 밥을 한번 지어보세요. 전복 넣고 라면 끓이면 끝난 거 아닐까요? 지금 훈훈수산에서 수산대전 20% 할인 쿠폰을 사용하면 1kg 11마리 정도 큰 전복을 21,920원 무료 배송으로 구매 가능하니까 얼른 사러 가시죠.